날씨가 허루어지는 참에 한바람, 한바람, 발나요. 그리퍼 주세요. 그리퍼 좋아요. 1. 그리퍼 사로 뵈요. 나룻잎, 나룻잎, 뚠뚠뚠, 좋는다이 아니요. 애깨 만지러 가볼까요 말까요 갈까요 말까요 갈까요 말까요 어떡할까요 애깨 만져 만지... 만지러 갈까요 말까요 갈까요 음, 다정이 언니가 1 2 3 4 오빠야 다정이가 이브가 6번 안녕 희니 언니 안녕 자꾸도 까스면서 안 먹만 입니다 일단 저 잠깐 애껴 가지고 올게요. 근데 나도 영어 영어 안 해? 오늘 학원 있잖아. 제가 오늘 액괴리 만들었습니다 보여줄게요 딱봐도 11년입니다 예리야 잘 부탁해 자 흐르기는 100점 만점에 100점 이고 잠시만요 소랑 소라 아니이 소라 아니이 아니면, 아니면 랑이 빼 케링프 너 진짜 너무했어. 악플 다았지 아니, 내 여기서 앞을 다했 얘랑. 인들 거기서 뭐라 뭐라 하더니 여기서 기분 나빠하네? 케링프야 너 나랑 반박하고 싶다며 반박해. 네가 반박하라고. 이글 쓰던님 안녕하세요. 안녕 루야 인트리어 스트레스입니다. 반박하고 싶으면 해. 하자고. 근데 막 걔야, 니 실시간 니 적응 영상이 아플다. 아플은 아니고 니 적응 영상에 막 구독도 안 눌러주고 막 그런다는 아이, 걔가 할링투야 안녕 니금잘가호유야 너도 반박이야 해링프야가 때문에 내가 얼마나 그때 동안 고생했는지 알아? 너랑 아킬라 하나 때문에? 린가이언니 안녕 오지마 다희야 엉덩이 아니라 쟤랑 밥먹으니까 난 쟤랑 밥 먹는 거 되게 싫어해 안녕 수영아 내 채널 말고 괜찮아, 린뛰어네 헤링푸님아. 에헤링푸야. 너 그러면 거기에 데따라어배나 아직도 안주웠던데 너한테 진짜 실망 먹었어. 안녕. 내 대신 사과만 올리는 게 끝일 것 같아? 그게 끝이라면. 구독하시면 자동 곡모입니다. 은진이형 안녕. 왜지? 안 헤링프요 투어링. 헤링프요 투어링. 안녕 민모야너 때문에 나 아니? 은진 아니? 제발로 하니까 11일입니다. 머드님잘 부탁해. 머드님잘 부탁해. 응, 음, 왜? 바나나 조합님, 안녕하세요. 6시 반쯤 다시 켜야지 사람 많이 오겠죠? 이제 다시 켤게요 하루매 안녕